예, 안녕하세요. 한의빌더입니다. 오늘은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서 닭가슴살, 고구마 이 식단이 너무 지겨울 때 제가 한 번씩 해먹는 어, 별미 요리를 좀 소개할까 합니다. 오늘은 골뱅이로 요리를 하려고 하는데요. 골뱅이는 좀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어, 성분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. 거의 다 단백질이고 지방도 없고 어, 탄수화물은 물론 없고 해서 닭가슴살 대용으로 먹기 굉장히 좋습니다. 준비하실 거는 양파랑 당근, 그 다음에 이 골뱅이 캔이랑 페페론치노, 그 매운 고추 있잖아요. 그거거든요. 당근이랑 양파는 채 썰어줍니다. 제가 뭐 요리에 일가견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좀 많이 서툴 겁니다. 이게 당근이 좀 말라가지고 꼬불꼬불해요. 싱싱, 이게 신선한 당근이었으면 안 그랬을 텐데. 그 다음에 양파도 좀 길쭉하게 썰어줍니다. 이렇게 썰어줍니다. 그리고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, 매운맛 싫어하시는 분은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좀 매워요. 이제 골뱅이를 까줍니다. 골뱅이를 까고 물을 버립니다. 물 버리고 헹궈줍니다. 그 제가 까먹은 게 있는데 다진 마늘도 필요합니다. 불을 켜고요. 올리브유를 한번 둘러주고 마늘 한 스푼 넣습니다.
약간 노릇노릇하게 익은 것 같으면 이제 아까 그 채소들을 넣습니다. 채소가 살짝 익은 것 같으면 이제 그 아까 그 고추를 넣어줍니다. 이제 골뱅이 넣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간을 해야 되는데, 간은 이 소금 아시죠? 맥반석 계란 먹으면 있는 거 있잖아요. 이거를 좀 한 반 정도? 좀 싱겁게 드시는 분은 반보다 적게. 거의 다 된 겁니다. 이 바로 드셔도 됩니다. 이 별거 없는데 상당히 맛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으로는 이 쿠스쿠스를 좀 삶을 겁니다. 쿠스쿠스가 이제 좁쌀같이 생겼는데 어, 다이어트 식품으로는 괜찮습니다. 물을 좀 넣고 이제 드실 만큼 삶아가지고 드시면 됩니다. 다이어트에 좋습니다. 다이어트에 좋다는 말은 맛은 좀 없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삶으면서 저어주면 됩니다. 저어주고 이게 딱딱한 그게 없어지면, 다 삶아지면 드시면 됩니다. 삶으면 되고, 이게 눌러붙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저어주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골뱅이 볶음이랑 쿠스쿠스 삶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다이어트 식단을 먹으면 뭐 참신하고 별미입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